제20대 대통령 선거 재외선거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초박빙 양상으로 전개되면서 재외선거 투표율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LA 카운티도 조만간 실내에서의 마스크 의무 착용 지침을 해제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니스 한 LA 카운티 supervisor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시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LA 한인사회의 구인난이 계속되면서 한국 연수생들의 수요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한인 요식업계에서 수요가 늘면서 미서부 한식 세계화협회는 인력 박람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지미 고메즈 연방 하원의원이 아시안 혐오 범죄 심각성을 강조하며 혐오 범죄 TF팀을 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TF팀 구성원으로 한인 비영리 단체도 포함됐습니다. 남가주를 덮친 깜짝 한파는 내일까지 계속될 전망입니다. 2000피트 이상의 산간 지역에는 5인치 이상의 눈도 예보됐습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에 대한 첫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긴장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제20대 대통령 선거 재외선거 투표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LA 총영사관 관할 지역에서는 내일부터 총영사관 투표소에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선거가 초박빙 양상으로 전개되면서 재외선거 투표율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내일 일제히 시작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 재외선거 투표. 특히 이번 대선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초박빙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낮은 유권자 등록에도 이번 재외선거 투표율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대통령 선거에 대한 관심 때문에 상당히 늘어난 숫자고요. 그 중에서 한 8, 90% 이상 투표를 하신다면은 정치권에서도 남가주 지역의 어떤 그 목소리에 상당히 귀를 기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선 열기가 달아오르면서 뉴욕과 애틀란타 등에서는 불법 선거 광고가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LA 총영사관 재외선거관리위원회는 투표기간 불법 선거운동 감시 활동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3월 9일이 선거 기간이고 지금 선거운동 기간이긴 하지만 동시에 재투표 기간이기도 하고요. 선거법은 여전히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특히 조심하셔서 특히 불법 신문 광고는 가급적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 총영사관 선관위는 한국에서 공수된 모든 투표 장비 점검도 마쳤습니다. 내일 오전 8시부터 공관에서 시작되는 투표에 차질이 없도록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6일 동안 LA 총영사관에서 투표소를 운영을 하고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관, 샌디에고 한인회관, 그 다음에 피닉스 메사의 아시아나 마켓 설치된 세 군데의 추가 투표소는 금토일 25일부터 27일까지 3일 동안.
재외선거 투표에 참여하는 유권자들은 신분증과 함께 영주권 카드나 여권 등을 반드시 지참해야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요즘 LA 한인타운 식당들 방문하면 이 구인 광고 붙여져 있는 경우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구인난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다 보니 한국에서 연수생을 고용하는 업체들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김윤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 내 한 대형 식당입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면서 요리사들의 손놀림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극심한 구인난에 한인 식당들의 어려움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나마 숨통을 터주는 것은 한국 연수생들을 채용하는 겁니다. 연수생들은 단순 업무뿐만 아니라 현지 사정에 맞는 요리를 만들어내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많이들 셰프를 초청해서 왔어요. J1 비자로 실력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항상 저희들이 음식 업데이트 할 때는 주기적으로 온 친구들도 미국에서 또 다른 레스토랑도 둘러보고 하기 때문에 좋은 경험을 쌓고 돌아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한국서 익힌 노하우는 물론 미국 요리 기법까지 과감하게 종합해 시너지 효과까지 발휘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따라 한인 업주들의 연수생에 대한 평가도 매우 높습니다. 당연히 심각한 인력난을 해소하는 데 한 몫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일부 업주들은 연수생들을 활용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 한국에서 그 인턴으로 오실 분들이 뭐 기숙사가 있느냐, 뭐 항공료를 대주느냐, 영세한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한 그 학생들의 요청을 들어주기엔 좀 곤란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다.
코로나 사태가 해소되기 시작하면서 한국 연수생에 대한 수요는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LA에서 SBS 김윤아입니다.
예년에 비해 추운 날씨가 남가주 지역을 덮쳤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최고기온 43도의 겨울 폭풍이 내일 오후까지 계속될 거라고 예보했습니다. 2000피트 이상의 산간 지역에는 5인치 이상의 눈도 내리면서 폭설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특히 엔텔로밸리 지역에는 강풍에 비, 우박까지 예보되면서 올해 들어 가장 강한 겨울 폭풍이 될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지미 고메즈 34지구 연방 하원 의원이 아시안 혐오 범죄의 심각성을 강조하며 혐오범죄 TF팀을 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TF팀 구성원으로 한인 비영리 단체도 포함됐습니다. 이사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지역에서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아시안 혐오 범죄. 아시안 혐오 범죄를 방지하기 위해 34지구에 TF팀이 구성됩니다.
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지미 고메즈 34지구 연방 하원 의원은 아시안 혐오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TF팀을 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Asian community for the rise of COVID-19. And a lot of it is how do we combat that in a smart way.
TF팀은 LA 한인회를 비롯해 한인타운 청소년회관 KYCC 그리고 각 비영리 단체 등이 포함됐습니다. 더구나 정확한 혐오 범죄 피해를 파악하기 위해 범죄 전문가와 학자들까지 영입할 예정입니다.
I have this as a community-driven venture, and if the community decides they want to bring in more law enforcement, then we'll allow them to make that decision.
이번에 발족되는 아시안 혐오 범죄 TF팀은 20여 명의 멤버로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임스 한 LA 한인회장은 이번 TF팀 발족을 통해 혐오 범죄 예방과 근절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생겼다고 반겼습니다.
우리를 대표하는 그 의원님이 이 local에서 이런 태스크포스를 만들고 우리가 직접 한인 커뮤니티에서 그걸 참여를 해서 우리의 의견을 낼 수 있고 이렇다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는 4월 TF팀 구성 첫 미팅을 앞두고 지미 고메즈 의원은 TF팀을 시급히 구성하는 데 총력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네, LA시의회가 오늘 허브 웨슨 전 시의장을 10지구 시의원 대행으로 임명하는 조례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웨슨 시의원 대행은 오는 12월 31일까지 직무 정지 처분을 받은 마크 리들리 토마스 시의원을 대신해 직무를 맡게 됩니다. 시의회는 보궐선거 등 시의원직이 공석이 됐을 때를 대비한 다른 옵션들도 살펴보겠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시의원 대행안에 대한 찬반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흑인 커뮤니티 목사협회인 남가주 크리스찬 리더십 컨퍼런스는 시의회가 리들리 토마스 시의원의 의원직을 정지시키고 대행을 임명한 것은 불법이라며 소송을 제기하게 됐습니다. 뇌물수수 혐의를 받고 있는 마크 리들리 토마스 시의원은 현재 무죄를 주장하고 있으며 배심원 재판은 오는 8월 시작됩니다. 네, 코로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LA 카운티도 이번 주 안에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지침을 해제할 것으로 보입니다. LA 카운티 supervisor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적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영훈 기자입니다.
LA 카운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가 빠르면 이번 주부터 해제될 전망입니다. 제니스 한 LA 카운티 supervisor는 트위터에서 오는 금요일부터 새로운 방역 지침이 적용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백신 접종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실내 장소에서 접종 완료자에 한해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제니스 한 슈퍼바이저의 트윗에 대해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바바라 페러 LA 카운티 보건국장은 최근 실내 마스크 의무화 해제를 다음 달 말쯤으로 예상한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마스크 의무화 해제 움직임은 슈퍼바이저 위원회 내부에서 불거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곧 있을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마스크 의무화 해제와 시기를 맞춰야 한다는 일부 슈퍼바이저의 주장이 힘을 얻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LA 카운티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1,188명, 입원 환자 수는 1,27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한국 정부가 해외 입국객에 대한 코로나 방역 지침을 완화합니다. 안전보호 애플리케이션을 통한 별도의 관리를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는 21일부터 안전보호 앱을 통한 해외 입국 자가격리자 관리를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를 풍토병으로 전환 초입 단계로 평가하고 국내 확진자 관리에 더 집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단 해외 입국객의 일주일 자가격리 기간은 유지됩니다. 얼마 전까지 하루 22만 명 가까운 확진자가 나왔던 영국에서 이제 코로나19와 관련된 모든 법적 규제를 풀기로 했습니다. 확진자 자가격리 의무도 해제됩니다. 이 소식은 곽상은 기자입니다.
Mr. Speaker, with permission, I'll make a statement.
영국 정부가 오는 24일부터 코로나19 확진자에 대한 자가격리 의무를 폐지합니다.
Will join me in sending our best wishes to Her Majesty the Queen.
그나마 3월 말까진 되도록 집에 머물라고 권고했지만 이후엔 이마저도 개인 판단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저소득층에 지급하던 우리 돈 80만 원 정도의 자가격리 지원금도 없애고 4월부턴 유증상 고령층을 제외하곤 무료 신속검사도 폐지합니다.
Moving from government restrictions to personal responsibility. So we protect ourselves without losing our liberties.
오미크론 변이 유행이 정점을 지났고 중증화율이 낮아졌으며 성인 부스터샷 접종 비율이 70%를 넘는 점 등이 규제 폐지의 배경입니다. 실제 지난달 초 하루 22만 명에 육박하던 영국의 신규 확진자 수는 최근 5분의 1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사회 경제적으로 막대한 비용이 드는 규제는 철폐하고 백신 확보와 신규 변이 감시 시스템 등 최소한의 안전망만 유지하겠다는 게 영국 정부의 판단입니다.
Detect, respond and protect the most vulnerable is absolutely crucial. These measures are going to be important to give the safety net.
일각에선 코로나 봉쇄 기간 동안 술 파티를 벌였다는 이른바 파티게이트로 퇴진 위기에 몰린 존슨 총리가 무리한 도박을 벌이려 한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지난해 마스크를 벗으며 한 발 앞서 위드 코로나를 준비했다가 올겨울 유럽 내 오미크론 변이의 진앙지가 됐던 영국의 이번 시도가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주목됩니다. SBS 곽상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미국 주요 도시들의 평균 집값이 18.8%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1987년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후 가장 높은 상승폭입니다. 피닉스와 템파 그리고 마이애미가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올해는 집값 상승세가 주춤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모기지 금리가 급상승하면서 집값 상승폭도 줄어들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네, 한국 기업 제네시스가 후원하는 골프대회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한국 기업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리비에라 컨트리 클럽에서 열린 최고 권위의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 정상의 선수들이 펼치는 환상적인 경기를 통해 한국 기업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실내도 디자인도 완벽하고요. 안에 있는 여러 가지 material도 럭셔리고요. 미국에서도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 하면 럭셔리 브랜드로 이제 인식되고 있죠. 길거리를 가다가도 이 쿼드 램프가 지나가는 게 보이면요, 막 가슴이 설렙니다.
한국 기업이 후원하는 PGA 투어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에서 한류 바람을 일으켰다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잘 알려진 스폰서잖아요. 그래서 약간 한국 시합 느낌이 나면서도 다 미국에서 제일 잘 친다는 선수들이 와가지고 경기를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럭셔리 자동차 브랜드를 대표하는 제네시스가 모델 G90를 골프장 곳곳에 전시해 관심을 끌었습니다. 제네시스 플래그십인 G90의 체험관까지 설치돼 갤러리의 눈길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제네시스라는 게 새로 생긴 브랜드였고 그래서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이 있을지 잘 몰랐는데 근데 여기 실제로 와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아, 관심이 참 한국 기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총 상금이 무려 1,200만 달러나 되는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을 통해 제네시스 브랜드 가치를 높였다는 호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기업에서 이제 PGA 투어를 열어가지고 정말 그래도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한국 기업에서도 많이 PGA 투어 열어주셔서 저희도 많은 자부심도 생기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더 열심히 치게 되는 것 같아요.
한국 선수들은 다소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경훈은 공동 26위에 그쳤고 임성재는 공동 33위에 머물렀습니다. 김시우는 73위로 아쉽게 경기를 마쳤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네, 우크라이나 소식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됐다며 러시아에 대한 첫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경제 제재와 인적 제재가 포함됐는데 이번 주 예정됐던 미국과 러시아 양국 장관회담은 결국 무산됐습니다. 뉴욕에서 김종호 특파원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독립을 승인한 러시아 푸틴 대통령을 강력 규탄했습니다.
Trying to make up your mind, huh? Who in the Lord's name does Putin think gives him the right to declare new so-called countries on territory that belong to his neighbors?
우크라이나에 대한 침공이 시작된 것이라고 규정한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에 대한 첫 번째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러시아 최대 국책은행인 대외경제은행 등 러시아 은행 두 곳의 서방과의 거래를 완전 차단하고 러시아 국채에도 포괄적 제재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It can no longer raise money from the West and cannot trade in its new debt on our markets or European markets either.
러시아 지도층과 그 가족에 대한 인적 제재도 포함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러시아가 군사행동에 나선 만큼 우크라이나에 방어 무기를 계속 제공하겠다며 발트해 연안 국가에 군대와 장비 추가 파병을 승인했다고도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의 이번 조치는 우크라이나 침공의 시작일 뿐이라며 러시아의 움직임에 맞춰 제재 수위를 계속 높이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바이든은 그러면서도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할 시간은 아직 있다며 외교에 여전히 열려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욕에서 SBS 김종훈입니다.
러시아 상원은 푸틴 대통령의 해외 파병 요청을 승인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지금 당장 우크라이나로 파병하는 건 아니라고 부인했지만 유럽 각국도 일제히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에 나섰습니다. 이현영 기자입니다.
러시아 상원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해외 파병 요청을 참석 의원 153명 만장일치로 승인했습니다. 앞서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 친러 반군공화국의 독립을 전격 승인하고 러시아군 진입을 명령한 뒤 상원에 자국군의 해외 사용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Владимир Владимирович Путин подписывает указ президента Российской Федерации. Президент Российской Федерации Владимир Владимирович. Президент России.
이에 대해 푸틴 대통령은 지금 당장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으로 군대를 보내려는 건 아니라며 침공설을 거듭 부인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돈바스 도네츠크와 루간스크 공화국의 요청이 있을 경우 군사 지원을 제공할 거라며 현장에서 조성되는 구체적인 상황에 달렸다고 강조했습니다.
Мы этим решением ясно даем понять, что мы в случае необходимости намерены исполнять взятые на себя обязательства.
유럽연합과 영국, 독일 등 유럽 주요국들은 일제히 러시아에 대한 제재에 나섰습니다. 유럽연합 회원국 외무장관들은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긴급회의에서 러시아 하원의원 등 개인은 물론 러시아 은행 등에 대한 제재에 만장일치로 합의했습니다.
Our action today is a response to Russia's aggressive behavior. If Russia continues to escalate this crisis that it has created, we are ready to take further action in response.
독일은 러시아와 독일을 잇는 가스관 노르트스트림 2 사업을 중단하는 결정을 내렸고 영국도 러시아 은행 5곳과 푸틴 대통령의 최측근 기업인 등 3명을 제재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SBS 이현영입니다.
우크라이나 현지에서는 외국인들의 탈출 러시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한인들도 94명 정도 거주하고 있는데 떠날 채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임상범 특파원이 자세히 전해왔습니다.
네, 올 곳이 왔다. 러시아가 결국 외교 대신 무력을 선택한 거 아니냐. 우크라이나의 분위기는 한마디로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국제사회의 도움을 호소하며 필사적으로 외교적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전격적으로 침공할 경우 물리적으로 대응할 뾰족한 수단이 없습니다. 외국인들의 탈출 러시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던 미 국무부 직원들도 현재 폴란드로 이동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폴란드 국경에 임시 사무소를 마련한 우리 대사관도 교민 대피 상황에 대비해 비상체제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네, 이 시간 현재 우크라이나 현지에 남아있는 우리 재외국민 수는 공관원을 포함해 모두 94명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위험지역인 돈바스에 남아있는 우리 국민은 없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군의 우크라이나 진입 명령을 내렸다는 소식에 상당수 교민들은 떠날 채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일상을 유지하기 어렵다, 위험하다는 판단일 텐데요. 키예프 현지에 남아있는 교민 한 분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이후로는 긴장감은 조금 더 높아졌고 다들 조금 불안해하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언제까지 키예프에 머무실 생각이세요?
저도 지금 이번 주 중으로는 아마 목요일이나 금요일 이전에는 아마 키예프에서 출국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폴란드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SBS 임상범입니다.
네, 한국 정부도 우크라이나 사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당장 가스를 비롯한 에너지와 밀 같은 원자재 가격이 올라서 한국 경제에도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이 러시아에 던질 수 있는 경제적 초강수는 달러화 결제를 막는 겁니다. 러시아가 다른 나라와 교역할 때 달러를 주고받을 수 없게 된다는 의미인데 러시아가 달러로 거래하는 비중이 50%가 넘는 만큼 파장이 예상됩니다. 에너지 가격 급등은 발등의 불입니다. 러시아는 세계 최대 천연가스 수출국이자 3위 원유 수출국입니다. 러시아가 묶이면 국제유가가 150달러까지 치솟고 원자재 가격도 들썩일 거란 분석입니다.
중동산 석유든 북미산 석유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고 에너지의 어떤 부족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현대차나 LG전자, 삼성전자 같이 러시아에 공장을 세우거나 거래하고 있는 우리 기업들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 2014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해서 크림반도를 강제 합병한 뒤에 우리나라의 러시아 수출 규모는 1년 사이에 50% 이상 급감했습니다. 미국이 내놓을 대러시아 제재 카드에 따라 대금 결제 지연이나 수출 감소 같은 피해 양상이 결정될 걸로 보입니다.
과거에 보면 루블화로 결제를 하겠다, 아니면은 가격을 깎아달라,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현물 결제 같은 것으로까지도 최악의 상황을 감안해야 된다.
국제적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당장 우리 금융시장은 흔들렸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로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1% 넘게 급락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SBS 김정우입니다.
네, LA시의회가 로컬 도로의 속도 제한을 지금보다 5마일씩 낮추는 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LA시티 칼리지의 첫 한인 교수 평의회 의장이 탄생했습니다. LACC는 한인 미키홍 교수가 교수 평의회 의장으로 선출됐으며 이는 한인은 물론 아시아계가 당선된 것은 22년 만에 처음이라고 밝혔습니다. 홍 교수는 선출직으로 동료 교수들의 투표에 의해 선출됐다며 LACC 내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고 시사했습니다. 홍 교수는 지난 2001년부터 LACC의 한국학 프로그램 디렉터를 맡고 있습니다. CBB은행 얼바인 지점이 오늘부터 헤리티지 플라자로 이전 오픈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지점은 한인 상권이 활발히 형성된 지역으로 주변에는 쇼핑시설과 금융기관 등 상업시설들이 밀집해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CBB뱅크는 이번 얼바인 지점 이전 오픈 기념으로 오는 4월 30일까지 비즈니스 checking 계좌를 새로 오픈하는 고객에게 $500 cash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플러싱에서 대낮에 한인 여성이 소매치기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최근 한인들에게 길을 물어보는 척 접근하면서 목걸이와 팔찌 등을 모두 낚아채 도주하는 소매치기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페더럴웨이 한인회가 한우리 공원 지원금으로 9만 달러를 받게 됐습니다. 한인회는 한인 밀집 지역인 페더럴웨이에 조성 중인 한국정원 프로젝트에 시애틀 항만청으로부터 6만 달러, 한국재외동포재단으로부터 3만 달러를 지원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와이주의 해수면이 2050년까지 최대 1피트 상승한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양대기청은 남극 대륙과 그린랜드의 빙하가 녹으면서 최대 10에서 12인치가 상승하고 오아후섬의 마푸나 마푸나 지역의 경우 현재 연간 며칠 동안 발생하는 홍수가 50에서 60일 동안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흉기를 든 강도에 맞서 한인 여성을 구한 한인 남성 3명이 부에나팍시로부터 용감한 시민상을 받았습니다. 세리토스 지역 해태에 근무하는 한재호, 박세준, 그리고 최태영 씨입니다. 이들은 주유소에서 한인 여성의 차 열쇠를 빼앗아 강탈하려던 무장 강도를 발견하고 바로 뛰어갔다고 합니다. 경찰에 신고하고 강도를 끝까지 추격해 체포하는 데 도움까지 줬습니다. 위험을 불사하고 나선 용감한 행동이 한인 사회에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